요셉으로부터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는 명을 받은 요셉의 형들은 가나안으로 돌아와 아버지 야곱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야곱은 아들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다른 아우가 있다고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느냐고 아들들의 처사를 야단치고 탄식했습니다. 야곱의 가슴 속에는 치유되지 않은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라헬이 낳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사랑하는 베냐민을 빼앗길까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마냥 거부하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점점 심하여 다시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가지 않으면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일을 하실 때에는 사람의 힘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속으로 몰아 넣으십니다. 기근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우리는 몹시 괴로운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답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를 모르는 야곱은 어쩔 바를 몰라 힘들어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도 해줄 수 없었다는 마음의 상처가 생겼습니다. 그 상처가 아직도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또다시 베냐민을 잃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직면하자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안전하게 보호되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야곱은 요셉을 잃어버림으로 생긴 불신앙으로 인해 하나님께 문제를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이때 유다가 나서서 늙은 아버지를 설득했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유다의 제안은 터무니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앞서 루벤이 두 아들을 담보로 했던 것과 달리 유다는 자신을 담보로 요청했습니다. 만약 베냐민을 아버지께 데려오지 못한다면 스스로 벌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야곱은 유다의 이런 희생적인 모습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꾸물거리지만 않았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을 것이라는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베냐민을 데려가도록 허락하고 아들들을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것은 단순한 체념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신과 가족들의 운명을 내어 맡겼습니다. 야곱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언급한 것은 베냐민의 운명을 결정짓는 존재는 자기 희생을 약속한 유다도 아니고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는 애굽의 바로도 아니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라는 말은 최악의 상황도 하나님의 뜻으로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그동안 장자권에 대한 집착, 라헬에 대한 집착, 요셉과 베냐민에 대한 편애와 집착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던 그가 이제 가족 공동체를 위해 자신의 이기심과 편애를 내려놓은 것입니다. 야곱이 내려놓음으로써 야곱의 온 가족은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사는 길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것만은 절대로 안 된다고 고집하며 움켜쥐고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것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얼마나 붙들고 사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운명의 주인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내려놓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